현직 산부인과 의사가 티비엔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 가운데 정말 현실 같았던 장면으로 시즌 일 무뇌아 출산 스토리를 지적했다. 십이일 제이티비씨 다수의 수다에 출연한 산부인과 의사 홍혜리 씨는 무뇌아는 배 안에서는 살아있을 수 있지만 태어나면 대부분은 하루 이상 살지 못한다. 극 중에서는 산모가 만삭까지 유지를 원해서 자연분만을 하는데 아기가 나오는 순간 음악 소리를 크게 높이고 후배 의사에게 아이 입을 막으라는 장면이 나온다라고 말문을 열었다. 홍혜리 씨는 아이 울음소리가 안 들리도록 아이 입을 살짝 막는 이유에 대해 울음소리를 들으면 산모가 트라우마를 입을 수 있다. 이건 교과서에도 나와있지 않은 내용으로 의사들끼리 얘기하는 구전이라며 그 내용이 드라마에 잘 실려 있어서 되게 신기하다고 생각했다라고 말을 이었다. 극 중에서 의사 양석형, 김대명 분, 은 출산 직후 산모를 향해 끝까지 아이를 지키신 거다. 이것만으로도 대단하신 것이라며 위로하는데 이 역시 현실을 그대로 반영한 것이라고 산부인과 의사는 지적했다. 홍혜리 씨는 제일 중요한 건 무뇌아 출산이 부모의 잘못 때문이 아니라는 거다. 엄마 아빠가 무슨 잘못을 해서 아이가 잘못된 게 아니다라며 그래서 출산 직후에는 잘못 하나도 없고 진짜 애쓰셨고 할 수 있는 것 다 하신 거라고 꼭 이야기 드린다. 양석형님의 대사까지 찐이었다라고 전했다. 곽상아 콜론 쌍거 쿼게 터프포스트 케이아.